다녀왔습니다. 왔니? 어? 그 목도리 뭐야? 친구들이 생일 선물로 사줬어요. 줘봐, 나 한번 해보자. 어머, 이거 너무 따뜻하다. 나 줘. 네? 친구들이 돈 모아서 사준 건데. 야, 네 생일이 네 날이야? 너 낳느라 내가 고생한 날이지? 그러니까 선물은 내가 받아야지. 네? 내가 너 낳고 키우느라 얼마나 고생했는데 넌 엄마한테 이거 하나 못 주니? 아니에요. 엄마 가지세요. 응? 엄마, 근데요. 제 생일날 우린 뭐해요? 뭐래? 뭐 놀이동산 같은 데 안 가요? 친구들은 생일에 그런 데 가던데. 난 놀이동산 별론데. 그래도 제 생일인데. 얘가 계속 헛소리하네. 생일이 네 날이 아니라니까? 부모님한테 감사하는 날이지. 아, 그날 네 아빠 좋아하는 돼지갈비나 먹으러 가자. 네 용돈으로 사. 네? 우리가 너 낳아주고 길러줬으니까 네가 한턱 쏘라고. 아, 네. 3년 후, 고2 시절. 윤혜야, 잠깐 얘기 좀 하자. 사실은 이번 달에도 학원비가 안 들어왔어. 아, 엄마가 넣어주신다고 하셔서 저는 학원비 다 내신 줄 알고 있었어요. 선생님이 너한테 이런 얘기하고 싶지 않아서 어머님께 연락드렸었는데. 네, 어머님이 학원비가 없다고. 그런데 선생님은 알잖아. 네가 공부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그래서 말인데 형편이 많이 어렵니? 그게 아니라 선생님이 너를 쭉 지켜봤는데 너 교복도 다 선배들한테 물려받은 거지? 자켓도 낡아가지고. 네. 친구들 하는 얘기 들어보니까 너 돈 없어서 수학여행도 안 가겠다고 했는데 담임 선생님이 보태주셔서 간 거라며. 그런데 또 친구들 하는 말 들어보니까 너희 부모님은 괜찮은 차 타시고 여행도 자주 다니신다고. 맞아요. 저희 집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너희 부모님은 너한테 왜 그러시는 거니? 학원비도 안 내주시고 너 지금도 꽉 끼는 운동화 신고 있잖아. 발 아프지 않니? 저 괜찮아요, 선생님. 그리고 학원은 그만 다닐게요. 윤혜야, 그러지 말고 선생님한테 다 얘기를 하고 도움을 받지 그래. 아니에요.
그날 저녁. 다녀왔습니다. 왜 이렇게 늦었어? 너 이상한 데 싸돌아다니면서 이상한 짓거리 하는 거 아니지? 아니에요. 학원 갔다 왔어요. 무슨 학원? 엄마, 저는 엄마가 학원비 내주시는 줄 알고. 아, 내가 내려고 했는데 내 친구 화영이가 글쎄 재혼한다잖아. 못 살아. 진짜 웬 재혼? 주책바가지 아주. 암튼 그래서 거기 축의금 내느라고. 축의금을 많이 냈어요? 그럼 찐친이니까. 엄마는 화영 이모가 저보다 더 소중한가 봐요. 예, 화영이가 이번에도 나 알바 소개시켜줬잖아. 고맙게. 엄마 근데 알바 한 달 만에 그만뒀잖아요. 그러니까 말이야. 난 어디 가서 일할 체질은 못 되나 봐. 참, 너 학원 그만두면 뭐 할 건데? 학교 도서관에서 공부하려고요. 시간 남으면 편의점 알바라도 하라고 하려 했지. 네? 엄마, 저 내년에 수능 보는데요. 그래서 뭐? 너 공부 못하잖아. 너 대학도 가려고? 그래도 하는 데까지는 웬만하면 그냥 빨리 돈 벌어. 너도 얼른 네 밥값 해야지. 그래. 야, 밥값 언제부터 할 거냐? 그리고 너 키워준 값은 언제 받을 수 있는 거냐? 네? 키워준 값이요? 그래. 너 낳고 키우는 동안 너한테 들어간 돈이 얼만데. 지금만 해도 봐라. 이 집 전기 쓰고 있잖아. <laughs> 난 그거 다 받아낼 거다. 아... 1년 후. 윤혜야, 너 이번에 학교 기숙사 들어간다며? 성적 많이 올랐나 보네? 아, 조금. 너 맨날 12시까지 도서관에서 공부한 보람이 있네. 우리가 맨날 노래방 가고 PC방 가자고 해도 절대 안 가고. 이 공부쟁이. 넌 공부가 그렇게 좋냐? 아니야. 공부가 좋아서 그러는 게 아니라 난 그런 데 갈 돈이 없어. 뭐? 너 한 달 용돈이 얼마랬지? 2만 원. 그걸로 교통비하고 나면 뭐가 남아? 야, 너 진짜 니네 부모님 친자식 맞냐? 뭐? 아, 내가 너무 막말했다, 그치? 미안해. 아니야. 나도 가끔 그런 생각하는데 뭐. 진짜? 저번엔 내가 너무 아파서 누워있는데 아빠가 병원 가면 돈 많이 드니까 그냥 약국 약 먹으라고 하면서 꾀병 부리지 말고 일어나서 빨래하라고 그러시는 거야.
뭐? 그땐 정말 나도 궁금해지더라. 혹시 내가 친자식이 아닌가? 그런데? 근데 아주 어렸을 때 사진부터 다 있어. 혈액형도 일치하고 친부모님은 맞는 것 같아. 그리고 얼굴도 엄청 닮았잖아. 근데 너한테 도대체 왜 그러셔? 아, 나도 모르겠다. 암튼 기숙사 들어가면 좀 낫지 않을까? 학교 기숙사 무료라서 밥까지 공짜로 주니까. 엄마 아빠 부담 덜어드리고 좋지 뭐. 넌 이 와중에도 엄마 아빠 생각을 하니? 몇 달 후. 저 왔어요. 왜 이렇게 늦었어? 네? 아, 인터넷 강의 들을 게 있어서 기숙사에서 좀 듣다 왔어요. 뭔데? 그거 돈 내고 듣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교육방송에서 나오는 공짜 강의 있어요. 아, 그래. 공부 열심히 해라. 그래야 나중에 돈 많이 벌지.
좋은 회사 들어가야지. 그래야 우리가 네 덕 보지. 안 그래?
네. 너 왔으니까 우린 좀 나갔다 올게. 알아서 밥 차려 먹고. 아, 네. 근데 집이 왜 이렇게 더러워요? 네가 없으니까 청소할 사람이 없잖아. 오랜만에 왔으니까 청소 좀 싹 해놔. 너 시간 많잖아. 뭐 할 일 있어? 친구 만나기로 했는데. 만나서 뭐 하게? 그냥 커피숍에서 커피 한 잔 마시려고요.
요즘 것들은 하여튼 지들 돈으로 10원 한 장 안 벌어본 것들이 비싼 커피숍에 가서 한 잔에 5천 원짜리 커피를 아무렇지 않게 사 먹고.
비싼 데 안 가요.
비싼 데든 싼 데든 부모 돈으로 아주 지랄들을 하는구나. 부모가 그 돈 버느라 얼마나 힘들지 니들은 생각도 안 하냐? 염치가 있으면 그런 짓을 어떻게 해?
네? 아빠, 제 친구들은 부모님이 나가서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돈도 척척 주시고 옷도 아낌없이 사주시고 그런데요.
너 네 친구 부모들이 왜 그 지랄하는 줄 알아?
왜요?
그래야 나중에 그 새끼한테 돈 많이 뜯어낼 수 있으니까.
뭐라고요?
그렇잖냐? 내가 널 이렇게 키웠다. 너한테 이만큼이나 들여서 키웠다고 생색을 오지게 내야. 걔가 벌어오는 돈 마음껏 뜯어갈 거 아니야. 그래서 투자하는 거야. 그냥 베푸는 거라고 착각하지 마라. 난 너한테 그렇게 큰 기대 안 한다. 너랑 나는 딱 주고받은 만큼만 하자.
아, 청소 다 하고 나면 세탁기 좀 돌리고 설거지도 좀 하고. 알았지? 네.
수능 후. 윤혜야, 너 정말 대학 안 갈 거야? 너 정도면 충분히 인서울하고도 남을 텐데. 아니야, 난 그냥 빨리 돈 벌래. 너 부모님 때문에 그래? 자꾸 돈 벌어오라고 하신다며. 대학 가면 학비뿐 아니라 생활비도 많이 들 텐데 절대 안 주실 거고. 야, 부모가 자식한테 돈을 안 쓰면 어디다 돈을 쓰냐? 우리 부모님은 다른 부모님들이랑은 생각하는 게 좀 다르신 것 같아. 너 그냥 확 집 나와버려. 뭐? 그래도 낳아주시고 키워주셨는데 어떻게 그래? 이게 아주 가스라이팅 당했네. 그래서 이제 어쩔 작정인데? 회사 들어가서 독립해야지. 어디로 독립을 해? 너네 엄마 아빠가 뭐 원룸 보증금이라도 해주실 분들이야? 안 해주시겠지. 차근차근 모아서 내가 마련하면 돼. 아, 야, 너 진짜 힘내라. 뭘, 내가 얼른 취직해서 한턱 쏠게. 그래. 야, 너 돈 벌면 우리 여행 가자. 너 맨날 돈 없다고 우리 놀러 갈 때 빠졌잖아. 좋아. 나도 여행 한번 가보고 싶어. 우리 꼭 같이 놀러 가자. 한 달 후. 엄마, 아빠, 저 취직했어요. 세상에!
그래, 잘 생각했다. 일찍부터 사회생활 하는 게 낫지. 요즘 대학은 개나 소나 다 가가지고 변벌력도 없다.
그래. 대학 나와서 취직 못해가지고 유학 간다, 대학원 간다. 부모 등골 빼먹는 한심한 애들도 많던데. 그래도 내 딸은 정신은 제대로 박혀있네. 잘했다, 아주. 네. 그래서 저 회사 근처로 독립하려고요. 무슨 독립이야. 여자 혼자 위험해서 어떻게 살려고. 안전한 곳으로 구하면 돼요. 지금까지 키워주셨으니까 이제는 저 혼자 살아볼게요.
뭐? 그럼 우리는?
가만히 있어봐. 얘가 집 나간다고 우리 모르는 척 할래야? 네? 너 월급 얼만데? 아직 200만 원도 안 돼요.
그럼 한 달에 100씩 주면 되겠다.
네? 뭘 그렇게 놀래?
내가 계산해봤는데 너 키워준 값으로 한 5천 받으면 되겠더라.
5천만 원이요?
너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생활비, 식비, 학원비, 학습지비에다가 병원비 등등. 거기다 내가 더 용돈까지 줬잖냐. 그거 다 해서 한 5천?
너무 적게 잡은 거 아니야? 얘가 우리 속 터지게 한 거 그 정신적 위자료도 좀 받아야지. 한 1,000만 원 추가합시다.
아, 됐어. 그냥 깔끔하게 5천으로 해.
아빠, 아니, 제가 지금 5천만 원이 어딨어요. 이제 벌 거잖아. 네? 그렇게 큰 돈을 언제 벌어요? 그리고 키워준 값이라뇨.
야, 솔직히 5천이면 내가 엄청 손해본 거야. 애 하나 키우는데 보통 1억 든다더라. 난 너 생각해서 깎아준 거다.
뭐라고요? 다음 날.
뭐? 키워준 값으로 5천만 원을 내놓으라고 했다고? 세상에, 너네 엄마 아빠 너 벗겨먹으려고 작정을 했네. 아니, 5천이 네 집 개 이름이야? 우리 같은 젊은 애들이 5천을 언제 벌어? 난 솔직히 너 대학 안 가고 취업한 것도 너무 속상한데 너네 부모님은 어떻게 그러시니? 너 그래서 일단 집에선 나왔어?
회사 근처 원룸 얻었어.
돈이 어딨어서.
보증금 없어서 그냥 싼 반지야. 월세 많이 내기로 하고 그냥 얻었어.
아, 야, 나 같음 내 딸이 그런 데 산다 그러면 뜯어말리면서 업고 집으로 올 텐데.
그러니까 말이야. 그냥 그 말 들으니 이 집에서 하루라도 빨리 나가야지 싶더라고. 내 부모님은 내가 성인이 되자마자 나를 벗겨먹을 생각밖에 없는 사람들이구나 싶고, 이젠 정말 오만정이 다 떨어졌어. 그 집에 계속 있어봤자 생활비 명목으로 내 돈 다 뜯어갈 인간들이야.
너 그냥 이번에 이사하면서 엄마 아빠랑 연 끊어버려. 그리고 연락하지 말고 살아.
그건 좀 어떻게 그래. 그래도 부모인데.
너 진짜 지질이 부모복 없다. 굿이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니니? 5천만 원 내놓으라고 회사까지 쫓아오시는 거 아니냐? 내가 보기엔 너네 엄마 아빠 그거 진심인 것 같은데.
설마 진짜 5천만 원을 받아갈 생각이겠어? 그냥 나만큼 나 키우는 동안 돈 들였으니 월급 받으면 용돈 많이 달라는 거겠지.
아, 난 지금이라도 인연 끊는 게 낫다고 봐.
다음 날.
김윤혜 씨, 아주 그냥 참 마음에 들어. 어디서 몇 년 일하다 온 사람처럼 이렇게 똑 부러지는 신입이라니.
사장님 칭찬 감사합니다.
근데 대학 안 간 게 좀 아깝긴 하네. 공부 더 했으면 여기보다 더 좋은 기업 갈 수 있었을 텐데 이렇게 직원도 몇 명 없는 기업에 와서.
저는 이 회사가 좋습니다.
그래, 성실하게 해봐. 좋은 결과 있을 테니까.
그날 저녁. 그래, 집은 살만하니? 내가 한번 가봐야 하는데. 네, 회사 가까워서 지낼만해요. 그래, 알아서 잘하고. 가끔 여기도 와라. 네가 없으니까 집이 너무 더러워. 난 청소에 소질이 없나 봐. <laughs> 네, 제가 가끔 가서 청소할게요. 그나저나 너 월급날은 언제냐? 아빠랑 나랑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는데. 월급날이요? 20일이요. 20일? 다음 주네? 일단 그럼 그때 입금하는 걸로 알고 있을게. 뭘 입금해요? 어? 무슨 소리야? 너 왜 갑자기 딴소리니? 그날 얘기 끝났잖아. 무슨 얘기요? 네가 우리한테 5천만 원 주기로. 그냥 버는 대로 족족 보내. 넌 뭐 취미도 없고 연애도 안 하니까 돈 들어갈 일 없잖아. 너 밥 사 먹 월세 낼 것만 빼고 우리한테 보내면 되겠네. 엄마, 5천만 원 그거 진짜 진심이에요? 정말 5천을 나한테 다 받아갈 생각이에요? 아니, 얘가 그날 무슨 얘기를 들었어? 야, 너 염치 없게 왜 이래? 내가 너 이렇게 키웠니? 아니, 무슨 이런 경우가 있냐고요. 어느 부모가 자식한테 키워준 값을 받냐고요. 이년이 갑자기 왜 소리를 질러? 야, 우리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입을 거 먹을 거 다 양보하면서 너 하나 애지중지 키워서 이렇게 떡하니 회사 취직까지 시켜놨는데? 그게 다 누구 덕인데? 넌 뭐 이 세상에 혼자 나서 혼자 자랐냐? 이제 다 크고 나니까 부모는 필요 없다 이거야? 그래서 나 몰라라 우린 버리겠다는 거냐? 제가 무슨 부모 덕을 봐요? 그리고 무슨 빚쟁이도 아니고 어떻게 금액을 딱 지정해서 그것도 한두 푼도 아니고 그 큰 돈을 내놓으라고 해요. 나도 자리 잡기 전인데. 우리가 언제까지 살 줄 알고? 너 이러다 네 아빠랑 나랑 갑자기 무슨 일이라도 생겨봐. 너 땅을 치고 후회해. 있을 때 잘해라. 있을 때? 뭐라고요? 알아서 돈 입금해. 계좌번호 알지? 네 아빠 지금까지 너 키우느라 고생했으니 이제 네가 벌어오는 돈으로 살겠다고 회사도 그만뒀다. 네? 맞잖아. 우리가 너 고생해서 키웠으니 이제 네 덕 보고 살아야지. 저 돈 안 보내요. 그리고 앞으로 저한테 연락하지 마세요. 제가 다시 전화 받는 일, 그 집에 가는 일 절대 없을 거예요.
세 달 후.
김윤혜 씨, 내일 미팅 가기로 한 거 자료 나한테 넘겨.
네? 저보고 다녀오라고 하셨잖아요.
그래, 자네가 일을 너무 잘해서 믿고 내보내려고 했는데 일단 내일은 내가 다녀올게. 자네한테 안 맡기는 게 나을 것 같아.
네? 갑자기 왜요?
자네 혹시 금전 문제가 있나?
예?
인사과로 내용 증명이 왔어.
무슨...
자네가 재물을 줬다고.
누가요?
김호재라는 사람이.
아,
무슨 관계인가?
저희 아빠예요.
뭐?
다음 날. 어머, 이게 누구야? 네가 웬일로 집에 왔니? 돈 때문에 연도 끊고 집 나간 년이? 엄마, 아빠, 진짜 제정신이에요? 어떻게 돈을 달라고 회사로 내용 증명을 보낼 수가 있어요?
네 새끼가 천하의 불효녀 짓을 하니까 그렇지. 돈도 안 주고 연락도 안 받고. 우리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이 쌍놈의 자식아, 어떻게 인연을 끊을 생각을 하냐?
아이고, 내 팔자야. 내가 이런 취급 안 받으려고 먹을 거 안 먹고 입을 거 안 입고. 닥쳐요 좀. 엄마가 언제 나 때문에 먹을 걸 안 먹어요? 내가 엄마 때문에 먹을 거 못 먹고 입을 거 못 입고 컸다고요. 저게 어디서 눈을 뒤집어 까고. 야, 이런 하극상이 어딨어? 됐고, 이거나 받아요.
이게 뭐냐?
1,000만 원이에요. 회사 들어가서 지금까지 모은 돈 전부예요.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이게 끝이에요. 에게? 이게 뭐야? 4천 더 줄 거지? 뭐라고요? 미친 개소리 이제 그만 좀 해요. 그동안 내가 이 집에서 온갖 집안일 다 했잖아요. 그거 시급으로 계산해서 4천 뺐으니까 그렇게 알아요. 뭐? 이 싹바가지 없는 년아? 딸년이 집안일 하는 게 당연한 거지. 그게 뭐 대수야? 어, 대수다, 대수야. 니들이 그러고도 부모야? 내가 언제 낳아달라고 했냐고. 니들이 즐기다가 내가 생겨버려서 어쩌지 못해 낳아놓고 지질이 궁상 그지 새끼같이 키웠으면 나한테 미안해야지 왜 나한테 지랄이냐고!
뭐 이 자식아? 지질이 궁상?
그래, 내가 이 집에서 어떻게 지냈는지 알아? 다 떨어진 교복 물려 입고 교통비도 없어서 걸어 다녔어. 남들 다니는 학원 한번 보내줘봤어? 개뿔 해준 것도 없으면서 싸질러 놓기만 하면 부모야? 니들이 부모 자격이나 있는 것들이냐고! 어머, 얘 좀 봐. 애를 낳았으면 양육하는 건 당연한 의무지. 그것마저 제대로 안 한 주제에 뭐? 낳아준 걸 감사해? 내가 왜 니들 같은 버러지들한테 감사해야 하는데?
이 미친놈이! 자식 새끼가 부모한테 효도하는 게 당연하지?
아하, 그렇게 효도받고 싶으면 다른 집 부모들이 하는 것처럼 돈 줘. 다른 부모들은 집도 차도 척척 사주더라. 난 싸게 해줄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100만 원이라도 줘봐. 그럼 내가 아주 발까지 씻겨줄 테니까. 되바라진 년. 부모 부양은 자식의 의무다. 법으로도 정해져 있는 거 몰라? 니년이 돈 벌면서 우리 모르는 채 하면 니년 고소할 거야. 고소해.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 나도 고소할 거니까. 맘대로 나 이 험한 세상에 낳아놓고 밥도 옷도 제대로 안 주고 집안일 처부려 먹은 거, 눈칫밥 준 거 다 아동학대로 소송할 거야. 내 인생 개고생으로 만든 거 위자료 청구해서 다 받아낼 거라고. 뭐라고? 내 고생값, 나 괴롭힌 값 다 받아낼 거라고. 잠깐만, 잠깐만 진정해봐. 발목 잡지 마. 나 지금 눈에 뵈는 거 없으니까.
아니, 윤혜야, 이럴 것까지 있냐?
딸, 엄마 딸, 이러지 마. 나 네 엄마야. 어디 엄마한테 고소하는 딸이 있어? 어떤 딸이 이렇게 엄마한테 막대해? 어? 우리 대화로 풀자. 이리 와봐. 내 몸에 손대지 마. 더러우니까. 이 순간부터 난 당신 딸 아니야. 그러니까 다시는 엄마라는 말도 꺼내지 마. 먼지만큼이라도 양심이 있으면. 고소한다고 했더니 남보다도 못한 부모라는 것들이 움찔하더라고요. 실제로 그들이 저에게 한 짓은 정말 못된 짓이었으니까요. 그날 그 두 사람은 고소당할 게 무서웠는지 제게 무릎 꿇고 빌었습니다. 저는 다시는 보지 말자는 말만 남기고 그 집에서 나왔습니다. 저는 부모 없어도 괜찮습니다. 아니, 없는 게 더 좋습니다. 이제는 세상에 완전한 혼자지만 괜찮습니다. 더 이상 그들에게 얽매이지 않고